제85화 현종 리더십의 그림자 김훈, 최질의 난. 현종은 강조에 의하여 허수아비 국왕으로 즉위하였습니다. 강조는 정변을 성공시킨 다음 중추원을 폐지시키고 중대성을 설치한 다음 초대 중대성 장관인 중대사가 되었습니다. 현종은 강조가 죽은 다음인 현종 2년에야 중대성을 없애고 중추원을 다시 설치하며 강감찬을 중추사로 임명하였습니다. 현종은 거란군을 피하는 나주 몽진 중에 지방 호족들에게서 왕으로서의 권위를 인정받지 못했다는 자각을 하게 되었고, 이는 훗날 개경으로 환궁한 이후 지방제도의 개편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2차 거란 침입 이후 제3차 여요전쟁을 대비하는 과정에서 중차대한 사건과 마주치게 되었습니다. 바로 1014년 음력 11월부터 1015년 3월까지 약 4개월간 지속된 김훈, 최질 등의 무신들이 일으킨 무신 반란이었습니다. 이에 분노한 왕가도의 계책에 따라 무신들을 서경의 장락궁에 초청하여 술에 취한 장군 19명을 모두 죽임으로써 이 사건은 마무리되었지만 이는 훗날 100년간의 무신정권 예고편이었습니다. 김훈과 최질은 제2차 여요전쟁에서 공을 세워 상장군에 오른 고위 무신들입니다. 김훈은 강조가 통주 전투에서 대패한 이후 진격하던 거란군을 상대로 완항령에서 다른 장군들과 함께 기습작전을 전개하여 거란군을 일시적으로나마 퇴각시키는 전공을 세웠습니다. 최질은 통주에서 거란군에게서 항복을 권유하러 온 노전과 마소를 억류한 다음 다른 장수들과 함께 성문을 굳게 닫고 싸워 성을 지켜낸 장수였습니다. 최질의 입장에서는 자신이 세운 공에 비해 포상이 부족하다고 여기고 있었는데 그 와중에 현종의 최측근 문신인 황보유의와 장연우가 경군의 영업전을 빼앗아가자 이에 분노하여 반란을 일으킨 것입니다. 현종의 측근인 황보유의는 고려 건국 초기 황해도 황주를 기반으로 하는 호족인 황보제공의 후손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목종 시절 선위판관에 있었습니다. 목종 12년 천추태후와 김치양이 당시 대량원군이던 현종을 제거하려고 모의하던 시절 목종의 측근이던 최충순과 최항은 현종을 후계자로 옹립하기 위하여 삼각산 신혈사에 출가한 대량원군을 모셔오는 중차대한 임무를 황보유의에게 맡겼습니다. 황보유의는 수행원 10명만 대동한 채 출발하였고 의심하는 신혈사 승려들을 설득하여 대량원군을 모시고 개경으로 돌아와 현종 즉위에 큰 공을 세웠습니다. 장연우는 전북 고창군인 영주 출신으로 신라말 중국 남부의 오월국으로 피난 갔다가 돌아와 중국어에 능통하다는 이유로 광종의 신임을 받고 외교 업무를 담당한 장유의 아들입니다.
현종이 나주 피난 과정에서 채충순, 주저, 유종, 김훈과 함께 끝까지 도주하지 않고 현종을 호종한 최측근 신하입니다. 귀경한 다음 채충순과 함께 중추사에 임명되었고 그 이후 재정이 부족해지자 황보유의와 장연우는 경군의 영업전을 빼앗는 것을 건의했었고 그 결과 1014년 김훈 최질의 난이 발생하여 그들은 반란군들에게 반죽음이 될 정도로 얻어맞은 후 유배되고 정기 사면 대상에서도 제외되었습니다. 그 후 4개월이 지나 난이 진압되자 복직되었으나 장연우는 반년도 안 된 11월에 사망하였습니다. 이 반란은 경군의 영업전을 빼앗긴 것이 그 원인이라고 기록되었습니다. 영업전은 경군에 복무하는 대가로 주어지는 군인전으로 군인으로 복무하는 개인에게 세습되던 토지를 말합니다. 본래 조세 부과가 면제되었던 군인전에 세금을 부과하는 새로운 조치가 영업전을 빼앗는 것으로 표현되었을 것으로 해석됩니다. 고려시대는 소유권과 수조권이 모두 소유관념으로 이해되었고 소유자는 물론 수조권자도 토지 주인이라고 생각하던 시절이었습니다. 녹봉을 지급받지 못한 군인들은 군인전에 대하여 수조권을 행사하면서 그 소득으로 군인과 군인 가족들은 생활하였습니다. 군인전에서 수조된 곡식의 출납과 회계 업무는 삼사에서 관장하였고 반란을 일으킨 김훈과 최질은 삼사의 업무를 문관에게서 빼앗아 무관들이 장악하도록 조치하였습니다. 하지만 반란이 진압된 이후 이 업무는 현종 14년 삼사에게 다시 원상 복귀됩니다. 현종 때에는 군인들의 구성은 수도를 지키는 경군과 지방에 배치된 주현군, 국경지역인 동계와 북계인 양계에 배치된 주진군으로 나뉘어 있었습니다. 후삼국 시대에는 호족의 사병은 호족의 정치적 상황에 따라 국가의 공적인 임무도 수행하기도 하지만 왕권 쟁탈전에 휩쓸리는 경우에는 호족을 위하여 활동하였습니다. 고려는 태조 왕건 이래로 점차 호족들을 국가 질서 내로 편입시키고 호족들이 개인적으로 관리하는 사병을 해체시키고 체제 내의 공적인 병사로 전환시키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목종을 시해한 강조가 현종 원년에 30만의 고려군을 지휘하였던 것은 거란의 침략이라는 국가 비상시국에 호족들의 사병을 모두 포함한 병력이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현종 즉위 시점에서 기본적인 군사제도는 정비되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지만 실질적으로 국가 최고 권력자인 국왕 현종의 나주 피난길에 시종하는 인원은 관원 몇 명과 친위병 50여 명에 불과했습니다.
현종의 호위무사인 지채문이 몽진길에서 혁혁한 공을 세웠듯이 무신 반란을 주도한 김훈, 최질 또한 거란과의 전투에서 커다란 전공을 세웠습니다. 김훈과 최질은 반란을 주도하여 정권을 잡았지만 개경이 주둔한 경군을 배경으로 반란에 성공하였던 것으로 보이며 서경이 주둔한 지방군은 장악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서경에 주둔한 지방군들은 일부 직업적 군인들을 제외하면 대부분 농민군으로 황보유의와 장연우가 건의한 군인전 회수는 농민군의 이해관계와 아무런 관련이 없었습니다. 농민군들은 차출되어 윤번제로 경군에 배치되어 경성수비와 변방의 방어에 종사하였습니다. 주영군은 대부분 토착 농민으로 구성되었고 양계의 주진군은 토착민과 파견된 경군으로 병력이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부대 내에서는 장교들의 통제를 받았었고 주연군과 주진군들은 무신 반란을 주도한 무관들과 이해관계가 달랐고 그들의 입장에 공감할 필요도 없었습니다. 이때 함경도 영흥군인 화주 방어사로 있다가 임기를 마치고 개경으로 돌아온 왕가도는 현종에게 한 고조가 운몽으로 행차한 고사를 아십니까? 라고 은근하게 자신의 계획을 말하였습니다. 한고조 유방이 한신을 제거하기 위하여 전쟁을 준비하려 하자 유방의 책사인 진평은 한신의 지략과 한신의 군대가 유방의 지략과 유방의 군대보다 전투력이 강하다며 기발한 계책을 내었고 그에 따라 황제인 한고조 유방은 운몽에 행차하여 문안인사를 온 한신을 체포하여 제거한 고사를 말합니다. 현종은 임시로 왕가도를 서경 유수판관에 임명하여 준비시켰고 왕가도가 준비를 마치자 김훈, 최질 등 권신들을 이끌고 서경의 장락궁에 행차하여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때 술에 취한 주모자 19명을 죽이고 그들의 가족을 체포하여 귀양을 보냈습니다. 현종은 관대하게 처벌을 19명에 한정시키고 더 이상 확대하지 않았습니다. 반란은 확대되지 않았고 추가적인 제재 없이도 이를 통하여 마무리된 것은 반란 주동자들의 정치적 영향력이 매우 제한적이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강조에 의하여 살해된 목종은 경종과 천추태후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의 계보로는 경종, 광종, 태조 왕건으로 이어지고 어머니인 천추태후도 할아버지인 태조 왕건의 손녀였습니다. 목종은 어머니 천추태후가 김치양과 더불어 대량원군인 현종을 제거하려는 음모를 꾸미는 것을 알고 대량원군을 자신의 후계자로 삼으려는 계획을 세우고 믿었던 강조를 불러들였으나 도리어 강조에게 폐위당하였고 적성현에서 강조의 부하들에게 시해당하는 비운을 맞았습니다. 고려사회는 태조 왕건 이래로 왕권의 신성성을 강조하면서 국가의식을 강조하였습니다. 그 결과 거란의 포로가 된 강조는 거란의 성종에게, 나는 고려 사람인데 어찌 고쳐 너희 신하가 될 수 있겠는가 라고 말하면서 죽었고, 거란과 외교 교섭을 진행했던 하공진은 신은 본국에 대하여 두 마음을 품을 수 없으니 만번 죽어 마땅하며 살아서 거란을 섬기기를 바라지는 않는다 고 강렬한 국가의식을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거란과의 전쟁에서 목숨을 걸고 싸웠던 군인들은 황보유의와 장연우가 무신들의 영업전을 빼앗아 문관들의 녹봉을 충당하는 처우를 받았습니다. 측근들이 최악의 갑질을 벌이고 있는 4년 동안 현종은 자신의 최측근들의 행동을 제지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였습니다. 결국 분노한 김훈과 최질은 반란을 일으키면서 황보유의 등이 우리들이 전토를 빼앗은 것은 실로 자기들의 이익을 도모한 것이지 공적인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발꿈치를 잘라 신발에 맞춘다면 사람의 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무신들의 불만은 문신들의 정책에 한정되었고 현종의 폐위까지는 생각하지 않은 덕분에 문신들을 모두 죽이는 상황까지 이어지지는 않았고 몇몇을 귀양 보내는 선에서 타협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전의 강조의 정변처럼 목종을 죽이고 허수아비 국왕을 옹립하는 상황까지는 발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김훈과 최질의 반란이 진압된 이후 문신들은 더욱 현종에게 충성을 다하게 되었습니다. 반란을 진압한 이후 현종은 무관에 대한 예우도 개선하여 전몰자에 대한 대우를 개선하며 거란과의 전쟁에 대한 보상도 크게 늘렸으며 군공자는 병사들까지 포함하여 파격적인 포상을 하였습니다. 당시 고려의 재정 상황을 고려하면 부담이 상당한 조치였습니다. 소소한 충돌이 계속되고 거란의 3차 침략의 가능성이 존재하는 전시 상황에서 군인들이 월급을 삭감하고 열악한 대우를 지속한다면 당장 군인들이 불만을 억누르기 어려운 분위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현종의 조치에 기존 문신들도 반대하지 못하였습니다. 진압은 됐지만 무신들이 품었던 불만을 체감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교훈이 세월이 흘러가면서 잊혀졌고 결국 이 교훈이 완전히 망각된 1170년 의종 때에 무신의 난이 발생하였습니다.